네, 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이 간단하게 정확한 정보를 영상으로 소개 도와드리는 집쇼핑의 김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의 현장 소개시켜 드리면은 전용 면적 84.99제곱미터의 실평수 34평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통 베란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금액이 무려 2억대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2억대라고 해서 좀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의 현장은 전체적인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도 정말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또 워낙 사이즈가 잘 나왔기 때문에 2억대의 통베란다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이니까 끝까지 영상 보셨으면 좋겠고요. 현장 주변 환경을 설명시켜 드리면은 이제 인천 IC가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또 숭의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현장 규모를 설명해 드리면은 총 12층 건물에 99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주차장은 지상 1층부터 지하 2층까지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내부 설명드리기 전에 주차장이 너무 괜찮아서 주차장 먼저 설명드리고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이렇게 지하 주차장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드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이렇게 안쪽에 주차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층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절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서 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오늘 현장의 전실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정말 크게 잘 나왔고 또 내부가 보이지 않는 장점도 갖고 있고요. 우측 보시면 이렇게 템바보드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적으로도 아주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일괄소등 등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 보시면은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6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거울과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앉아서 신발 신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정리하시기에도 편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셔서 첫 번째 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현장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뭐 자녀들 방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싱글 침대나 책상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오늘 현장은 방마다 또 공기순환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기 순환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안쪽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지만 뭐 작은 창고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메인 욕실 설명해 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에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반신욕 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도 잘 나온 욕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거실 설명해 드릴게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제가 있는 아트홀부터 소파 자리까지는 4m 이상이 나오는 대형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지금 TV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전시용 상품이지만 그래도 뭐 60인치가 넘는 TV인 것 같은데 뭐 100인치 TV도 두셔도 충분한 아트홀 공간 나오고 있고요. 소파 자리도 뭐 4인용, 5인용 들어가기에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이 되어 있어서 층고도 더 높게 보이고 있고요. 층고는 2.4m 이상이 나옵니다. 천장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오늘 현장은 통테라스가 있는 현장이잖아요. 아파트에 통테라스가 있는데 날씨가 오늘 좋지가 않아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테라스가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어서 어닝 설치하셔서 뭐 여기에 빨래 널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잔짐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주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주방이 정말 고급스럽고 크게 잘 나왔습니다. 앞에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조리하시면서 식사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무선 충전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오픈형 후드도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방의 장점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키 큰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뭐 화면에서는 안 보이시겠지만 뭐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는 공간도 따로 있고요. 여기에도 이제 수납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사이즈가 정말 굉장히 잘 나왔고, 또 이제 그 중부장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 보시면은 또 냉장고 자리가 이제 있는데요. 비스포크 세대 들어가기에도 충분하고 여기도 또 수납장이 있어서 이 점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들어오시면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 두고 선반 설치하셔서 세탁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지금 싱글 침대랑 이렇게 컴퓨터 책상이 DP되어 있는데도 공간 넉넉하게 나오고요. 안쪽으로 뭐 옷장까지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으니까 뭐 자녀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 방에도 공기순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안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죠? 안방 사이즈는 너무 잘 나와서 지금 이렇게 큰 프레임이 설치가 되어 있고 더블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 정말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뭐 킹 사이즈나 뭐 더 큰 사이즈의 침대를 두셔도 공간 충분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안방에도 당연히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 안쪽 보시면은 이제 파우더 공간이 있어요. 파우더 공간이 있어서 이거 정말 주부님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 앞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뭐 수납장 설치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보시면 이제 부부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부부욕실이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호텔식 화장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 보시면 이제 샤워부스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 현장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일단 테라스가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테라스 폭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너무 길게 잘 나왔기 때문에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2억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 주실 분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